일. 과거 십만 전자의 진짜 이유는 파운드리였다. 그리고 지금 다시 파운드리를 봐야 하는 이유. 요즘 삼성전자 이야기를 들으면 대부분 이렇게 말한다. 에이아이 덕분이지. 에이치비엠 때문에 오른 거잖아. 이번 십만 전자는 메모리다. 틀린 말은 아니다. 하지만 이 설명만으로는 과거의 십만 전자도 지금의 십만 전자도 온전히 설명되지 않는다. 사실 사람들이 잘 기억하지 않는 게 하나 있다. 삼성전자가 처음 십만 원을 넘을 때 시장이 진짜로 기대했던 건 메모리 그 이상이었다. 바로 파운드리다. 이. 과거 십만 전자 시장은 완성형 삼성을 기대했다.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삼성전자 주가가 십만 원을 향해 갈 때 시장은 이런 그림을 그리고 있었다. 메모리는 이미 세계 일 위, 파운드리까지 키우면 티에스엠씨와 양강구도, 종합 반도체 회사 아이디엠의 완성. 즉 삼성전자는 메모리 잘하는 회사가 아니라 반도체 산업 전체를 아우르는 회사로 평가받을 수 있다는 기대였다. 특히 파운드리는 상징성이 컸다. 메모리는 사이클 산업이다. 잘 나갈 땐 엄청 벌지만 꺾이면 실적이 급격히 흔들린다. 반면 파운드리는 다르다. 장기 계약, 고객 lock-in, 공정 미세화 진입 장벽 상승. 그래서 시장은 늘 파운드리 기업에 메모리 기업보다 더 높은 valuation을 준다. 당시 시장이 삼성전자에 붙여준 프리미엄의 상당 부분은 바로 이 파운드리 성장 스토리였다. 삼. 그런데 왜 파운드리는 실망으로 남았을까? 결과부터 말하면 이 기대는 충분히 실현되지 못했다. 이유는 명확했다. 수율 이슈, 고객 신뢰 부족, 그리고 무엇보다 티에스엠씨의 압도적인 존재감. 티에스엠씨는 최고 성능이 아니라 언제나 같은 품질로 시장을 장악했다. 애플, 엔비디아 같은 고객들은 조금 비싸더라도 조금 느리더라도 검증된 곳만 선택했다. 반면 삼성전자 파운드리는 기술은 있지만 리스크가 있다는 평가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그 결과 파운드리는 삼성전자 주가의 성장 동력이 아니라 디스카운트 요인으로 인식되기 시작했다. 이때부터 삼성전자는 잘 벌지만 프리미엄은 못 받는 주식이 됐다. 사. 사람들은 왜 삼성 파운드리를 계속 과소평가했을까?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다. 시장은 정말 삼성 파운드리를 제대로 평가했을까? 사실 시장은 삼성 파운드리를 늘 티에스엠씨와의 정면 비교로만 봤다. 기술이 더 좋은가? 수율이 더 높은가? 고객이 더 많은가? 하지만 파운드리는 단순한 기술 산업이 아니다. 파운드리는 기술 산업이면서 동시에 정책 산업이고 지정학 산업이며 공급망 산업이다. 이 요소들은 숫자로 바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동안 평가에서 빠져 있었다. 오. 티에스엠씨는 완벽해 보이지만 구조적 약점도 있다. 티에스엠씨는 여전히 최고의 파운드리다. 이 사실은 변하지 않는다. 다만 너무 강해진 것이 오히려 제약이 되는 국면이 오고 있다. 생산 거점의 과도한 대만 집중, 대만 정부의 정책 안보 리스크, 미국 중국 사이에서의 정치적 압박. 최근 대만 정부가 검토 중인 첨단 공정 해외 수출 제한 엠 이 규정은 이런 맥락에서 나온다. 핵심은 이거다. 티에스엠씨가 못해서가 아니라 너무 중요해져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없게 됐다. 이건 기술 문제가 아니라 구조의 문제다. 육. 그리고 여기서 삼성 파운드리가 다시 의미를 갖는다. 지금 이 시점에서 전 세계에서 삼 엔엠 이하 첨단 공정을 양산 레벨로 소화할 수 있는 회사는 사실상 두 곳뿐이다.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다. 그런데 만약 미국에서 최첨단 공정으로 안정적인 생산이 필요하다면 선택지는 급격히 줄어든다. 이때 삼성전자는 티에스엠씨의 대안이 아니라 티에스엠씨가 막히는 순간 선택받는 카드가 된다. 이건 과거와 완전히 다른 위치다. 칠. 테슬라 수주가 상징적인 이유. 이 맥락에서 삼성전자의 테슬라 수주는 굉장히 중요하다. 테슬라는 가격보다 통제력과 일정을 중시하는 회사다. 공정, 설계, 양산 일정까지 굉장히 깊게 관여한다. 그런 테슬라가 차세대 에이아이 칩을 미국 텍사스 테일러 공장에서 삼성에 맡겼다는 건 단순한 매출 이상의 의미가 있다. 이건 삼성 파운드리가 미국 내 첨단 공정을 맡을 수 있다는 레퍼런스다. 파운드리 사업에서 첫 고객보다 중요한 건 두 번째 고객이다. 그리고 두 번째 고객은 항상 첫 번째 고객의 선택을 본다. 팔. 그래서 지금 파운드리는 기대가 아니라 옵션이다. 삼성 파운드리의 위치를 단계로 정리하면 이렇게 볼 수 있다. 일. 과거 기대 단계. 될 것 같았지만 증명하지 못함. 이. 현재 옵션 단계. 판이 열렸고 선택지가 됨. 삼. 미래 실적 단계. 수율과 고객으로 증명. 지금 삼성 파운드리는 일 번이 아니라 이 번의 초입에 와 있다. 아직 확신은 아니다. 하지만 가능성은 분명히 생겼다. 그리고 주식시장은 이 가능성을 가장 먼저 반영한다. 구. 왜 지금 파운드리를 다시 공부해야 할까? 주가는 이미 올랐다. 하지만 사람들의 인식은 아직 과거에 머물러 있다. 메모리 회사. 파운드는 늘 아쉬운 사업. 티에스엠씨는 넘을 수 없는 벽. 이 인식이 바뀌는 구간이 바로 수익 구간이다. 지금의 십만 전자는 메모리로 만든 십만 전자다. 그 다음을 결정하는 건 파운드리다. 십. 결론. 과거와 지금의 십만 전자는 다르다. 과거 십만 전자는 파운드리가 될 것 같다는 기대였다. 지금의 십만 전자는 메모리로 다시 올라온 주가다. 그리고 앞으로의 방향은 파운드리가 옵션에서 실적으로 넘어가느냐에 달려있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파운드리를 다시 봐야 한다. 지금의 파운드리는 발목이 아니라 선택지다. 그리고 주식시장에서 선택지가 살아나는 순간 평가는 달라진다. 이게 바로 지금 십만 전자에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놓치고 있는 지점이다.